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나왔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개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총 십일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어, 나홀로 아파트이기 때문에 주차장이 정말 좋아요. 보시면은 주차 공간이 겹주차 하나 없이 다 일렬 주차로, 네, 주차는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여기 현장이 이제 오픈하고 조금 시간이 되다 보니까, 어, 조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분양가를 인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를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차장 굉장히 잘 돼 있죠. 그럼 한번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근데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뭐 쓰리룸, 포룸 그리고 테라스 세대 있는데 제가 오늘 테라스 세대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이 테라스가 탑층 테라스예요. 탑층 테라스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한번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장에서는 조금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분양가 인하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분양가 인하된 가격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이 생각보다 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이 벽면도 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그리고 신발장이 총 다섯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와, 일단은 신발장이 위아래로 넉넉하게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운데는 또 매립 선반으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편하게 보관을 해 놓으시고 나가실 때 간편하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하부 띄움도 사실상 돼 있는데 아, 전실이 너무 큽니다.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하부 띄움 시공도. 자, 그러면은 중문은 한번 보시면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화이트 톤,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들어오자마자 바로 넓은 거실이에요. 들어오자마자 거실이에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들어오는 순간 넓은 개방감 좋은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십일 층 건물 중에 십일 층입니다. 가장 높은 층으로 선택이 되어 있고요. 꼭대기층, 네, 탑층에 테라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어, 요 아래는 이제 고속도로예요. 조금 이제 차 다니는 소리가 들리기는 하는데, 네, 생활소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이 이제 아트월이겠죠? 아트월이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한쪽 벽면은 또 템파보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이 이제 소파월이겠죠? 어, 소파자리도 굉장히 커요. 오, 육 인용 소파도 문제 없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실크 벽지에 템파보드 해서 사이즈, 이 거실폭이 생각보다 크거든요. 이거 거실폭 한번 재드릴게요. 거실폭이 한 오 미터? 어, 그러네요. 거실, 거실폭이 사 점 팔 미터입니다. 이 거실폭이 사 점 팔 미터, 굉장히 큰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이 정말 큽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넓은 개방감을 가지고 있는 거실이에요. 자, 그리고 이 주방과 거실이 살짝 분리형이에요. 이쪽으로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어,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삼 구 쿡탑이 가스, 아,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네요. 네, 가스렌지가 아니고 하이라이트입니다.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두 칸. 그리고 키 큰 장이 없기 때문에 이 하부장 쪽에 전자레인지 밥솥 넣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 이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어, 이쁘게 장 짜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보조 주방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 어, 자, 보시면은, 자, 저기 가스레인지가, 아, 하이라이트가 있죠. 나는 저 하이라이트 인덕션 쓰기 싫은데, 그러면은 이쪽에 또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 나는 거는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 자, 테라스예요. 테라스는 제가 잠시 뒤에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주방 옆에 보조 주방식으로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굉장히 좋은 구조로 주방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주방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네요. 보조 주방까지 완벽합니다. 자, 그럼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작지 않거든요. 거기다, 어, 이 부부욕실 들어가는 쪽에, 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조그만, 네, 조그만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해서 짐 같은 거 놓을 수, 옷, 옷, 데일리 옷 같은 경우 이쪽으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상 뭐 드레스룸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차라리 제가 봤을 때는요, 이 드레스룸 빼고 여기 화장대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사용을 하시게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안방도 생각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자, 안방이 열세 자, 열두 자 조금씩 안 돼요. 삼천팔백에 삼천오백이거든요. 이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어요. 침대 놓고 붙박이하고 화장대 놓기에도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저라면은 이거 빼고 여기다 화장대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부부욕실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자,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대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세면대가 이쪽. 대신에 변기가 이쪽으로 빠졌어요. 수납장이 이쪽으로 빠졌고, 굉장히 독특하게 구조가 그래도 샤워는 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구조 괜찮네요. 안방 사이즈가 크게 잘 빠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안방은 저쪽으로 빠져 있고요. 어, 중간방, 작은 방이 이쪽으로 두 개가 다 빠져 있습니다. 자, 이쪽. 어, 여기도 안방이네요. 어, 중간방인데 사이즈가 안방이에요. 와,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굉장히 큼지막하게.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안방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열자, 폭이 열자고요. 깊이가, 깊이가 어마무시합니다. 깊이가 거의 열네 자 가까이 나옵니다. 와, 안방보다 더 커요. 이 중간방이 더 웃긴 건요, 베란다가 있는데도 이 정도 사이즈예요. 굉장하죠? 베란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베란다는 어, 수도 배관이 없어요. 아, 조금 아쉽지만 베란다에 수도 배관이 없습니다. 그냥 창고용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 공간, 네, 대피소 공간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창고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 베란다고요. 세탁실은 요 세 번째, 여기 세 번째 방에다가 세탁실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보면은, 네, 여기 보일러실하고, 네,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살짝 통 베란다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는, 네, 그런 구조예요. 자, 베란다가 빠진 것 비해 방 사이즈가 아, 말도 못하게 큽니다. 어, 굉장히 커요. 아니, 이런 사이즈 어디서 구합니까? 방 세 개가. 그냥 방 세 개가 다 안방이에요.
삼천, 폭이 삼천이고요. 열두 자. 와, 중간방에 또 열 자, 열두 자입니다. 이 열 자, 열두 자를 가지고 있는 중간방 대단하지 않습니까? 사이즈 무시 못해요. 정말 어마무시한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들이 안방 사이즈를 다 갖고 있어요. 거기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메인 욕실 조금 시크하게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대 메인 욕실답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도 깔끔하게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 아, 이 집은 젠다이 선반, 선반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선반이 별로 <laughs> 없어요. 코너 선반도 없고 젠다이 선반도 없고, 네, 선반은 추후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넓게 잘 빠진 메인 욕실. 자, 이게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기본 구조고요. 자, 마지막으로 테라스. 테라스가 거실로 나가는 게 아니고 이쪽 보조주방 쪽으로 테라스가 나갑니다. 조금 아쉽지만, 자, 테라스가 나가면은 어, 이렇게 일자형 테라스로 조금 길게 빠졌어요. 자, 조금 아쉬운 건요, 어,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소음이 조금 이렇게 들리긴 합니다. 예, 조금이 아니고 많이 들리긴 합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소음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뭐든지 백 퍼센트 만족할 수는 없어요. 자, 한강에 가셔도요, 한강 뷰 다 자유로 앞에서 쌩쌩 달리는 그런 소리 들으면서 삼십억, 사십억 아파트에 삽니다. 네. 어차피 지금이야 이렇게 조용하게 있으니까 저런 소음이 크게 들리지만 생활하시게 되면은 티비 켜놓으시고 하다 보면은 생활 소음에 맞춰서 생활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